안녕, 궁금러들아. 너네 저녁은 먹었니? 혹시 다이어트 한다고 배고픈데도 쫄쫄 굶고 그러는 거 아니지? 그럼 안 돼. 괜히 더 예민해지고 화장실도 제때 못 가고 나중에 엄청 폭식하게 된다. 그래서 내가 궁금러들의 다이어트도 돕고 배도 든든하게 채워줄 기특한 아이템을 들고 왔어. 소개해줄게. 짠! 건강도감의 경량도감이야. 이렇게 핑크핑크한 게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요거는 아는 궁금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핫하잖아. 그리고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더라고. 근데 자세히 보면 핫할만해. 일단은 안을 살펴보면 이렇게 스틱포 형태로 들어있어. 디자인도 진짜 예쁘지? 게다가 가방에 쏙 들고 다니기도 괜찮은 사이즈야. 그만큼 휴대성이 좋다 이거지. 그리고 나는 다이어트템 고를 때는 진짜 꼼꼼하게 따지거든? 내 몸에 들어갈 건데 나쁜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 경량 도감도 내가 자세히 살펴봤는데 차전자피가 엄청 고함량으로 들어있더라고. 무려 칠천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갔어. 차전자피가 왜 다이어트에 좋냐면 이게 물에 만나면 무려 사십 배 이상 불어난대. 엄청나지? 그렇게 불어난 만큼 공복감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아까 이 경량도감 안에는 차전자피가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 한 포만 먹어주면은 무려 밥 두 공기 반의 포만감을 느낄 수가 있대. 그리고 차전자피에는 식이섬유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대. 그래서 요거 한 포만 먹어도 양배추를 약 서른네 개나 먹은 거나 마찬가지래. 식이섬유가 화장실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 알지? 게다가 장 건강에 좋은 프리바이오틱스와 포스트바이오틱스도 들어있대. 솔직히 다이어트 한다고 식단 조절하면은 오히려 더 잘 붓고 화장실 제때 못 가서 막 아랫배 나오고 엄청 고생하잖아. 이때 이 경량도감을 챙겨 먹으면 장 건강을 개선시키고 화장실 걱정도 줄어들 수가 있겠지? 그리고 관리한답시고 효소 챙겨 먹는 궁금러들 많지? 요 안에는 곡물 발효 효소도 들어있대. 무려 열다섯 가지 곡물이 들어있더라. 게다가 현대바이오가 개발해서 그런지 엄청 고퀄리티의 효소더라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오십만 유닛이 넘는 효소도 많지 않거든. 역가 수치가 뭐냐고? 효소의 활성도를 나타내는 수치인데 이게 높을수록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잘 분해되고 소화랑 배출도 잘 된다고 하더라고. 그동안 관리한다고 효소 따로 먹고 차전자피 따로 먹고 유산균도 따로 먹었잖아? 이 한 포로 다이어트와 건강을 다 챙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들어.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부원료에도 신경을 썼더라고. 붓기 관리에 좋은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어. 궁금러들 그거 공감하지? 인터넷에서 예쁜 옷을 샀어. 근데 내가 입어보면 그 핏이 안 나와서 실망한 적 있지. 이런 거는 단순히 다이어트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붓기도 관리를 해야 되거든? 다행히 이 경량도감은 배출이랑 붓기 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전날 폭식을 해도 붓기 걱정을 줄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지 피팅 모델들이 촬영 전날 많이 먹는다고 들었어. 그러니까 궁금러들도 중요한 약속이 있다면 전날에 한 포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성분도 괜찮은데 해썹에서 인증까지 받았더라. 그럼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지? 이제 내용물을 보여줄게. 이지컷이라 쉽게 톡 뜯어지는 거 보이지? 보이는 것처럼 가루가 아닌 이런 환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 그러면은 지금 먹어볼게. 사실 처음에는 환 특유의 냄새가 날까봐 걱정했는데 막상 먹어보면 크기가 작아서 목 넘김이 편해. 게다가 환 특유의 향이 적어서 거부감 없이 먹기 좋더라고. 따로 운동이나 식단을 하지 않아도 하루에 한 포씩 잘 챙겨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포만감이 느껴져서 과식할 위험이 줄어들고 배출도 제때제때 해주니까 조금 더 쉽게 다이어트 할 수 있겠지? 게다가 나중에 요요가 오지 않도록 습관을 바꾸는데도 좋을 것 같아. 궁금러들 그동안 다이어트 너무 힘들었지? 나처럼 꼼꼼하게 따져보고 건강도감의 경량도감으로 쉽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했으면 좋겠어. 그럼 안녕.